맑은 날에 아내 문자 띵동 왔어래.
일찍 와. 할 말 있어.
기분 잡찰래 짱나래. 꼬불진 비상금 딱 걸리라. 아오이 왕소라 짱 들길래 배티시라 찐따 사진 딱 걸리라. 출생비민 딱 걸려나. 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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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직, 타. 그거 다 아니면 좀 바람이야. 설마나 비앙카. 설마 설마 또 동지 동생 내 동 걱정 안 돼. AS 받아발래. 아야야 뒷골 땡길 땐 메리츠.
셋째래 오빠.
<laughs>